누가 왕자를 죽이려 한 걸까요? 그리고 왜 무녀는 칼 대신 실을 쥐고 있었던 걸까요? 이 밤, 궁 안에선 또 하나의 저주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달빛은 창호지를 뚫고 방 안 깊숙이 내려앉았고 바람은 연못의 수면 위를 맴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물결이 흔든 건 단지 밤바람만이 아니었습니다. 연못 위엔 검붉은 피가 번져 있었죠. 왕가의 피 그 중심에는 영인대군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미약하게 들썩였고 입술 끝에는 한 줄기 피가 맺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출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귀신이 남긴 흔적. 그의 흉부에는 붉은 손자국이 찍혀 있었고 그 문양은 점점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그의 심장을 짓눌러 깨어내려는 것처럼요. 대군이 대군이 쓰러지셨습니다. 궁녀의 외마디 비명이 어둠을 찢고 번졌습니다. 하지만 그 외침은 궁 안 어디에도 닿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연못에 촛불이 하나씩 꺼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 불을 껐을까요? 바람이었을까요? 아니면 팔척귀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한편 도성에서 멀찍이 떨어진 산속 폐사. 새벽녘의 기운은 스산하게 퍼졌고 폐사 안에는 여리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실로 엮인 고운 끈, 장명루가 들려 있었고 눈동자는 깊은 바다처럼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혼잣말을 하듯 속삭였죠. 이 끈은 단순한 실이 아니에요. 누군가의 생을 묶고 운명을 이으려는 마지막 끈이에요. 그 앞에 앉아있는 남자, 윤갑의 몸을 빌린 강철은 고요하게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인간의 것과 닮아 있었지만 그 깊은 곳엔 짐승 같은 외로움과 두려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여리, 그 실은 널 지키는 게 아니라 날 묶는 거야. 강철이 낮게 말하자 여리는 미소도 눈물도 아닌 얼굴로 답했습니다. 그럼 묶일게요. 당신이 그 안에서 덜 외로울 수 있다면. 강철은 처음으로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무서워하지 않고 있었고 그 사실이 더 무서웠습니다. 폐사 밖, 한 노승이 나무 아래에서 묵언을 마치고 이들을 향해 천천히 걸어옵니다. 그는 가섭스님 귀신과 인간의 중간을 걷는 자. 이 밤이 지나면 누군가는 자신의 피를 내어줘야 하오. 스님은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대군이 피를 흘리고 있소. 그 피는 누군가의 영혼을 불러오는 길이 될 것이오. 그것이 팔척귀의 부름. 여리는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녀의 눈엔 결심이 담겨 있었고 손에 쥔 장명무는 어느새 더 단단히 감겨 있었습니다. 도성으로 돌아가야 해요. 지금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 시각 궁에서는 대비가 풍산을 불러 조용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여리를 다시 데려오세요. 그 아이가 있어야만 팔척귀는 완전체가 됩니다. 풍산은 침묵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복면을 쓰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중얼거렸죠. 귀문이 열리고 있다. 피가 필요해. 마지막으로 다시 연못가. 심장이 멎은 듯 보였던 영인대군의 눈이 갑자기 번쩍 떠집니다. 그의 흰자 위엔 붉은 금이 번지고 있었고 입술 사이에선 낮고 낯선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그를 깨워라. 통로는 곧 열린다. 궁궐엔 아직 아무도 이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그러나 여리는 느끼고 있었죠. 그녀는 강철에게 고개를 돌려 말합니다. 이 밤 다시 귀문이 열렸어요. 스님의 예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 가지 흐름이 만나 하나의 문을 열 것이오. 피를 흘린 자, 피를 잃은 자, 그리고 피를 부를 자. 그 셋이 교차하는 순간 이 나라의 운명도 함께 흔들릴 것이오. 여리는 스님의 말을 가만히 새기며 물었습니다. 그 셋 중에 제가 있나요? 스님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감고 허공을 응시했습니다. 하지만 여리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녀는 피를 부를 자라는 것을요. 그날 밤 강철은 홀로 바람을 맞으며 폐사 앞마당에 서 있었습니다. 하늘은 짙은 구름에 가려 있었고 별빛도 달빛도 닿지 않았습니다. 대신 땅 아래에서 올라오는 듯한 불길한 기운이 그를 감쌌습니다. 그 기운을 느낀 그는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드디어 왔군. 저들은 여리를 데리러 온 게 아니다. 그녀를 사용하려고 온 거지. 멀지 않은 숲 너머에서 움직이는 기척. 그건 짐승의 울음이 아니라 사람의 호흡도 아니었습니다. 기묘하고 불규칙한 소리. 풍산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폐사 안 여리는 마른 수건으로 장명루를 조심스럽게 닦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기척을 느끼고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속에서 뭔가가 일렁이고 있다는 걸 직감했죠. 팔척귀가 깨어났을 때마다 느껴지던 이 진동. 심장의 아래 어딘가에서 뱀처럼 또아리를 튼 공포의 기운. 도성에서 누군가 또 피를 흘렸어요. 그녀는 강철을 향해 달려나갔습니다. 그들이 오고 있어요. 누구보다 먼저 움직여야 해요. 하지만 강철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고 눈동자엔 싸늘한 고요함만 있었습니다. 가지 마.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왜요? 여리는 그 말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넌 이번에도 날 놓을 거잖아. 강철은 천천히 여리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넌 언제나 윤갑만 보니까. 여리는 멍하니 강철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내 앞에 있는 당신이 강철이든 윤갑이든 나는 당신을 택한 거예요. 잠시 침묵, 그 침묵 사이로 바람이 스쳤고 촛불이 꺼졌습니다. 그 순간 폐사 마당이 흔들리며 땅속에서 붉은 기운이 솟아올랐습니다. 그건 단순한 귀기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누군가 여리를 향해 날을 겨누고 있다는 것. 그리고 모습을 드러낸 것은 풍산의 자객단. 그들은 입을 가리고 복면을 두른 채 손에 흑철로 만든 부적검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검의 날은 사람을 찌르기보다 기운을 끊는 데 특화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리에게 향하는 순간 강철이 그들 앞에 섰습니다. 한 발자국 더 다가오면 지옥의 문을 너희 앞에 열어주겠다. 첫 번째 자객이 달려들었고 강철은 손을 휘둘렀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푸른 기운이 폭발했고 그 자객은 튕겨나가 나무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여리는 장명루를 손에 감은 채 강철의 뒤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함께 싸울 거예요. 그때 폐사 위편 언덕에 한 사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는 풍산. 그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무녀 여리, 이건 너희의 싸움이 아니야. 넌 단지 그릇일 뿐 팔척귀의 통로. 여리는 조용히 장명루를 자신의 손목에 감았습니다. 그릇이라면 내용물을 바꿔보죠. 하늘은 점점 어두워졌고 그 어둠 속에서 또 다른 존재가 영인대군의 몸을 통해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웃고 있었고 그 웃음은 사람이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은 폐사의 마룻장을 때리고 장명루에 닿은 실마다 투명한 물방울이 맺혔습니다. 그 작은 물방울들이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의식을 알리는 북소리처럼 귓가를 때렸습니다. 여리는 감은 눈을 천천히 떴고 앞에 선 강철은 여전히 자객들 앞을 막고 있었습니다. 넌 물러서, 이건 내 안의 존재와의 싸움이다. 강철의 목소리는 낮고 깊고 어느새 낯설게 들렸습니다. 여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이 안의 괴물과 싸우고 있을 때 나는 바깥의 괴물들과 맞설게요. 그녀의 눈빛은 단단했고 팔척귀의 기운조차 흔들 수 없을 만큼 깊고 조용했어요. 자객들은 빠르게 둘로 나뉘어 공격을 재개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여리를 향해 단숨에 칼을 뻗었고 그 순간 강철의 몸이 번개처럼 튀어올라 여리를 밀쳐냈습니다. 피하지 마. 내가 다치면 내 안에 있는 놈이 더 강해져. 강철의 눈빛이 붉게 타올랐습니다. 그의 손에서 퍼져나간 귀기는 세 사람을 단숨에 날려버렸고 그 중심에 선 강철의 얼굴은 더 이상 완전히 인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턱선이 날카로워지고 눈 밑에 비늘 같은 무늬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이무기 강철로 변해가고 있었죠. 풍산은 언덕 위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강철, 내가 완전히 깨닫게 될 때 여리 역시 통로로 열리게 될 거야. 그는 허리춤에서 검은 부적 한 장을 꺼내 허공에 뿌렸고 그 순간 폐사 바닥이 흔들리며 붉은 연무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강철, 이게 너를 만들어낸 의식이야. 이제 다시 그 문을 열어봐. 이때 여리의 몸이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이 흔들리고 손목의 장명루가 스스로 풀려나며 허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이건 무슨 기운이야? 여리는 숨을 헐떡였고 장명루는 하늘 위에서 불타듯 빛났습니다. 그 빛은 단순한 무녀의 부적이 아니었습니다. 강철의 시선이 그 빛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가 작게 속삭였죠. 너 기억해냈구나. 강철의 머릿속에 떠오른 것은 오래전 기억. 여리가 아직 아이였을 때 그녀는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었고 강철은 이무기로서 숨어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여리는 울면서 기도했죠. 누가 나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무섭지 않은 귀신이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그 기도는 강철에게 닿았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여리 곁을 떠난 적이 없었죠. 현실로 돌아온 강철은 크게 숨을 내쉬고 다시 여리 앞에 섰습니다. 이건 내가 만든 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끝낸다. 하지만 여리는 말했습니다. 아니요. 이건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운명이에요. 함께 끝내야죠. 바로 그 순간 붉은 연무 속에서 새로운 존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영인대군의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그 눈동자는 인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 반가워, 무녀. 그리고 너, 강철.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차분했지만 귀 끝에서 서늘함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나를 꺼낸 건 너희들이야. 그럼 책임도 져야지. 팔척귀는 완전한 형태로 깨어났습니다. 풍산은 이 장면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드디어 모두가 자리를 찾았군. 통로는 열렸고 신체는 준비됐고 의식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여리와 강철은 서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들은 인간과 이무기, 무녀와 귀신의 경계를 넘어 운명을 선택한 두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